자, 오 퍼센트의 설탕물. 그러면 오 퍼센트의 설탕물 이백 그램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는 물을 증발시킨다고 했으니까 물을 이렇게 빼는 겁니다. 그 다음 증발시킨 물의 양만큼 다시 설탕을 더 넣었다. 설탕. 그래서 농도가 팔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틀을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 물을 이제 엑스 그램만큼 뺀다고 했을 때 뺀 만큼, 증발시킨 물의 양만큼 설탕을 더 넣는다고 했기 때문에 다시 설탕도 엑스 그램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백 그램이 있었는데 X만큼 빼고 다시 넣기 때문에 그대로 소금물의 양은 이백 그램, 설탕물은 이백 그램. 자, 그러면 설탕의 양을 한번 구해보면 이제 자, 이백 그램 곱하기 백분의 농도. 그 다음 물에는 설탕이 없습니다. 여기는 건드리지 말고, 그 다음 설탕을 이만큼 더했기 때문에 설탕은 그대로 더해주고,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는 설탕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그러면 부등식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여기에 이제 곱하기 백을 하게 된다. 자, 곱하기 백을 하면 여기는 이백 곱하기 오가 되니까 바로 계산하면 천, 여기는 백 엑스, 여기는 백을 곱하면 팔이 십육, 천육백. 그러면 여기에서 백을 다 나눠버리고, 그러면 x는 십육에서 십을 빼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육, 그래서 육 그램 이상 증발시키면 됩니다. 답은 육 그램.